현직 기자가 전해주는 글쓰기 비법 여덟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주제는요. 과도한 멋을 부린 글은 부담스럽다입니다. 과도한 멋을 부린 글은 부담스럽다. 과유불급이라고 얘기하죠. 넘치는 것은 모자르니만 못하다라는 건데요. 어, 예문을 한번 볼게요. 두 개의 문장이 있는데 사실 뜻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대동소이해요. 보세요. 내 맘처럼 눈부시게 푸른 하늘에 양털 같은 하얀 뭉게구름이 두둥실 떠간다. 되게 길죠. 그런데 이거를 주어와 서술어로만 어, 한번 나눠보면요. 그냥 하늘에 어, 구름이 떠간다라는 거거든요. 어, 하늘에 구름이 떠간다는데 이거를 여기에다가 막 내 맘처럼 눈부시게 푸른, 눈부시게가 이제 푸른을 꾸며주는 거죠. 양털 같은 하얀 뭉게구름이 두둥실 떠간다. 엄청나게 꾸며주는 말들이 많아요. 어, 되게 그 멋을 많이 부린 글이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어, 서술에 이제 꾸며주는 말들, 그러니까 꾸며주는 말들이 많으면은 되게 잘 쓴 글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어, 그렇지 않아요. 보세요. 창공의 시린, 어, 창공의 구름 하나 시린 마음 이렇게 했을 때 어, 창공은 이제 하늘을 얘기하는 거죠. 구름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마음이 시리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내 마음처럼이라고 했을 때 마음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 표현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구름이 하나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충분히 이렇게 어, 간략하게라도 어, 간략하지만, 간략하지만 뜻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독자에게 좀 맡기시면 좋겠어요. 요즘에 독자분들 정말 똑똑하다고 전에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독자가 글을 느끼고 판단할 수 있는 시간, 여백을 좀 줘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글쓴이가 백을 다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어, 백을 다, 다 하려고 하면은 독자들은 왠지 강요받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어, 한 글쓴이는 팔십이나 한 팔십오? 어, 팔십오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뭐 많으면 한 팔십팔 정도만 주고 나머지 십오에서 십이는 독자가 판단할 수 있게 맡겨주는 거죠. 그래야지, 그래야지 우리가 글 쓰는 사람들이 팔십오나 팔십팔을 채워줬더라도 나머지 십오와 십이 때문에 독자는 본인이 그렇게 생각했다고 그 글을 판단을 해요. 어, 사람의 경우에 이제 예를 들면은 액세서리와 이제 메이크업에 이제 빗대어서 이해하면 쉬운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화장을 진하게 하는 걸 별로 선호하진 않는 편인데, 어, 그 예를 들면은 뭐 되게 귀, 귀걸이도 엄청나게 큰 걸 하고 뭐 목걸이도 엄청나게 큰 걸 하고 막 옷도 엄청나게 뭐 호피무늬 막 이렇게 입고 그다음에 뭐, 어, 메이크업도 막 진짜 엄청나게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진하게 하고 뭐 이렇게 립스틱도 빨간색 이렇게 하면은 머리도 막 이렇게 사자머리 막 미스코리아 옛날에 머리처럼 이렇게 하면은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포인트만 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비유를 한번 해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기사문의 경우에는 이제 부사나 형용사를 최대한 이제 절제해서 사용해야 된다라는 건데, 저는 기사문 이제 쓸 때 맨 처음에 이렇게 배웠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이 문장에서 이제 코로나십구로 국내 시장 경제가 어, 위축이 됐다. 이 문장에서 여기에 이제 심각한이라는 형용사를 넣었어요. 형용사는 어, 보통 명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심각한이 코로나십구를 꾸며주는 거고, 그 다음에 국내 시장 경제가 매우 위축됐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제 매우가 위축됐다를 꾸며주는 부사가 되는 거거든요. 보통 부사는 다른 부사나 이제 형용사, 뭐 관형사 이런 거 꾸며, 꾸며주지만 부사는 보통 서술어를 꾸며주거든요. 뭐 토끼가 빨리 뛴다라고 얘기했을 때 빨리가 뛴다 이런 것들이요. 자, 그래서 지금 심각한 코로나십구로 경제, 어, 국내 시장 경제가 매우 위축됐다 이랬을 때 이제 형용사나 부사를 좀 빼주면, 빼주면 좀 좋아요. 어, 기사문에서는 이렇게 빼주는 게 조금 글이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쓰는데 이제 어떤 분들은 선배 기자님 같은 경우에는 어, 영주야 너 글은 이게 좀 없어. 이제 <laughs> 너무 형용사나 부사가 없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의도적으로 이제 몇 개 집어넣을 때도 가끔 있긴 하죠. 자, 그 다음에요. 이제 글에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데, 음, 감동이나 설득이나 정보 전달, 의사표현, 어, 독자에게 이제 판단을 맡기는 글, 독자를 울리는 글, 뭐, 킬링 타임, 이제 시간 때우기 용이죠. 또 상상을 불러일으키는 글, 아니면 이제 선동하는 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글을 쓸 때, 어, 목적이 뭐지? 이런 거를 여러 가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글의 선을 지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서의 선은, 어, 티오피라고 해봤는데요. 이제 시간이죠. 때, 어, 때, 그 다음에 occasion이죠. 경우. 어, 지금 우리가 어떠한 경우에 있느냐라는 글. 그 다음에 어, P는 place예요. 장소. 그래서 시간과, 이 글이 안 써지네요. 시간과 경우와 이제 장소를 좀 맞춰라. 티오피를 맞춰라. 우리 옷 입을 때도 그렇잖아요. 야, 우리 티오피 좀 맞춰보자. 이렇게 하는 것처럼 글도 마찬가지. 그 글을 쓸 때 그 상황이 어떤지를 좀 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죠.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약간, 어, 여러분들 설에 고향을 못 내려가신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 좀 이렇게 코로나 블루라고 해서 조금 우울하잖아요. 그럴 때 너무 우울한 글을 쓰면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어떤 뭐 어떤 글을 쓸 때 좀 나는 이제 이번 테마가 뭐 만약에 뭐 우울이야. 근데 그걸 쓰고 싶은데 그거를 이제 너무 심하게 쓰면은 오히려 그 글은 어, 여러분들의 글이 이제 독자들에게 사랑을 못 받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약간 이제 좀 재밌는 것도 섞어가면서 아니면 조금, 음, 정도를 조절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저도 지금 우울이라고 쓰려다가 우만 썼잖아요. 뭐 요렇게 약간, 어, 선을 지키면서 쓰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이거는요, 무화과예요. 여러분들 무화과 아시죠? 무화과가 왜 무화과인지 아시죠? 꽃이 없어가지고 이제 무화과가 되는 건데요. 사실상 얘가, 얘네가 열매가 꽃이잖아요. 무화과는. 이렇게 지금 열매가 꽃인데, 어, 이 무화과를 정말, 정말 잘 쓴다? 뭐 이렇게 하면은 어떤 거가 될까요? 이제 꽃이 있는 것처럼. 정말 여기에 이제 꽃이, 이 꽃입니다. 꽃이 있는 것처럼 느끼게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꽃이 없는 것처럼, 어, 그냥 이렇게 선인장처럼 되게 건조하게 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얘를 뭐 난초처럼 이렇게 느껴지게 글을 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게 글쓴이 오만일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의 그런, 어, 정도에 맞는 그런 그 설정은 가능하다고 봐요. 네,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